From이고 또 저희 첫 번째 앨범이 Dear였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위한 편지를 써서 왔습니다. 편지 읽어보도록 할게요. 어제는 약간 울컥했는데 오늘은 열심히 읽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월말이 여러분. 이 회차 밤이 깊어가네요. 예쁜 마음들만 가득해서 어제부터 너무 행복한 마음이에요. 이 자리에서 떠나고 싶지 않아요. 이 행복을 더 느끼고 싶고 가지고 싶어요. 그만큼 너무 소중한 자리이고 없어서는 안 돼. 이제는 제 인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된 것 같아요. 새로운 곳에 가서 다시 적응하고 살아가야 한다는 게 걱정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잘 다녀오라고, 건강하게 잘 다녀오라는 여러분들의 응원, 그리고 돌아올 때까지 기다려주겠다는 그 약속, 그거 하나로 잘 다녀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고맙다는 말 꼭 해주고 싶었어요. 잠에 들 수 없는 밤, 그리고 가끔은 깨어나지 않았으면 하는 그런 때가 있었어요. 그때마다 찾아와서 저를 일으켜 세우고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준 여러분들, 이젠 여러분들에게도 너에게도 말해주고 싶어요. 앞으로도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사소한 일에도 웃을 수 있는 날들이 너에게 일어날 거라고 말해줄게요. 그럼 바람도 저에게 다가와 여러분들에게 있었던 웃겼던 일, 행복한 일, 슬펐던 일 다 얘기해주고 저는 행복으로 넘쳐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잠깐의 이별이니 너무 슬퍼하지 말고 서로를 응원하며 힘내보자고요. 언젠가 다시 피어날 날들을 기대하며 지금 우리 서로의 모습을 기억하도록 해요. 오늘 하루도 행복하길 바라고 오늘의 기억들이 너에게 빛이 되기를. 감사합니다.